자, 그래서 유심칩도 바꾸고, 어, 머니 체인지 아십니까? 돈도 환전을 했을 때, 그 다음 세 번째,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느냐면, 아, 직원한테 반드시 말씀드릴 것은 그랩을 깔아둘라세요. 그랩 아십니까? 혹시 여러분 그랩 알죠? 그죠? 그랩을 반드시 깔아둘라세요. 이 그랩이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이 그랩은 택시를 부르는 그, 뭡니까? 앱이죠. 그죠? 택시나 이렇게 뭐 이렇게 하는데, 이 그랩이 제일 안전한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그리고 이제 네 번째는 공항 택시를 탑니다. 자, 여러분 보세요. 뭐라고? 공항 택시를 타는데, 공항 택시를 타는데, 자, 나와버리면, 밖에 이제 나와버리면 그때부터 여러분 이제 서바이벌이 시작, 시작되는 거죠. 그죠? 이제 서바이벌이 되는데, 반드시 조심해야 되고, 흰색 택시 있죠. 그지? 타면 안 됩니다, 여러분. 흰색 택시를 안, 타면 안 되고, 공항 택시를 타야 되는데, 어디로 갈 거냐가 이게 문제죠. 맞습니까? 늦은 밤에 보통 다 정리하고 열두 시쯤 돼 나오죠. 그죠? 밤 열두 시인데 좀, 좀 위험한 상황입니다. 왜냐하면 밤 열두 시 되면 바깥에 탁 나오면 일단 구듭한 그런 뭡니까? 열대지방의 그 뭡니까? 덥덥한 공기와 매연 습기 가지고 이상한 냄새가 납니다. 나오고 나서 바깥에 나오면 시커먼 사람들이 막 서가 우르르 서가 있죠. 그죠? 서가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아무 생각 없이 어, 뭡니까? 쿠폰 택시라지, 그지? 공항 택시를 타가, 가가지고 있지, 그지? 어디로 가느냐면, 소고로 호텔이라고 했습니까? 소고 호텔. 어, 제가 가는 방향을 일단 말합니다. 소고 호텔이 있는데, 어, 소고 호텔 어디 가냐면, 빠사이, 아십니까? 빠사이라는 지역이 있는데, 이 빠사이, 따라해보세요, 여러분. 빠사이라는 지역이 있습니다. 아십니까? 빠사이 소고 호텔로 갑니다. 소고 호텔 왜 가느냐면, <clears throat> 어, 소고 호텔에 가면 이게 가격이 굉장히 쌉니다. 우리나라 말하면 러브 호텔 같은 그런 개념은 개념인데, 일단 가격이 시간제죠. 맞습니까? 시간 단위로 계산하기 때문에, 왜냐하면 우리는 이렇게 공항에 도착해가지고 잠만 대충 자고 새벽 한 다섯 시경에 일어날 거거든요. 한 다섯 시에서 한 여섯 시 에이엠 있지, 그지? 한 여섯 시 정도 출발을 할 겁니다. 만일에 마닐라에 계속 계실 것 같으면 그냥 계시고 뭐 한 관계 없는데, 어, 왜냐하면 이게 뭡니까? 어, 공항에서 출발해가지고 아마 저 민도로까지 가는 버스를 탄다면 굉장히 오래 걸립니다. 그 다음에 트래픽이 장난 아니죠. 그죠? 트래픽이 뭐냐면 트래픽 잼이라 해가 트래픽 잼 이라 했습니까? 보통 트래픽이라는 이런 단어 왜 알아야 됩니다. 트래픽 잼이라는데 이게 뭐냐면 교통 혼잡을 말합니다. 차가 막히는 걸 말하죠. 그죠? 차가 막히는 걸 말하는데, 아, 이제 이렇게 됩니다. <clears throat> 그러니까, 어, 일단 제가 하는 겁니다. 항상 소고 호텔에 자고 빠사이라고 그 버스 기사한테, 아, 그 택시 기사한테 빠사이에 있는 소고 호텔 하면 앞으로 바로 가, 갑니다. 가가지고 짐을 다 풀어놓고 있죠. 그죠? 바로 주무시고. 그 빠사이 그 소고 호텔에 보면 마사지 하는 사람도 있거든요. 마사지 불러가지고 건전 마사지니까 한 조금 일반 마사지보다 조금 더, 어, 잘해줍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전속된 부분이기 때문에 한 오백 페소 정도 할 겁니다. 하면 한 구십 분 동안 이렇게 해줍니다. 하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꿀잠을 자고 여섯 시 일어나가지고 그 다음에 이 빠사이 있지, 그지? 왜 빠사이냐? 빠사이에 오면 터미널이 있습니다. 빠사이 버스 터미널이 있는데 버스 터미널에서 버스 터미널에서 버스를 타고 어디 가는 버스냐면 바탕가스 가는 버스 있죠, 그지? 무슨 뭐라고요? 바탕가스 있죠, 그지? 바탕가스 가는 버스를 탑니다. 버스 타는데 아침 여섯 시나 경에는 차가 좀 덜 막히는데 이게 한 일곱 시 넘어가 버리면 차가 장난이 아니게 막히죠, 그죠? 이 바탕가스까지 가는 거리까지 보면 이 소고호텔 출발해가지고 그 다음에 뭐 바코르에 있었죠, 그지? 바코르 지나서 이무스, 이무스 지나서 까비테, 까비테 지나서 다스마리니아스, 그 다음에 신랑 쭉 가가지고 따가이따이 있지, 그지? 따가이따이를 지납니다. 따가이따이 지나고 그 다음에 뭡니까? 알퐁소를 지나가지고 쭉 가다 쭉 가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바탕가스를 가는데, 어, 굉장히 그 차가 막히면 한 세 시간 정도 걸립니다, 여러분. 세 시간 반 정도 있죠, 그지? 버스 기사들은 한 두 시간 반이라는데 그, 그 믿을 게 못 되고 있죠, 그지? 한 세 시간에서 세 시간 반 정도 걸리는데, 이 가는 방법은 빠사이 버스 터미널에 보면 이렇게 버스도 있지만은 또 뭐가 있냐면 밴이라는 게 있죠, 그지? 앞에서 말씀드렸던 van이 있는데 이 van을 타도 됩니다. 맞습니까? van을 타도 되고, 아니면 이런 공항이 또 아니면 공항에서 이렇게 소고호텔 안 자고 공항에서 다이렉트로 있죠, 그죠? 어디로 가보냐면 따가이따이로 가보는 거지 않습니까? 어? 따가이따이 있죠, 그지 않습니까? 따가이따이 호텔 있지, 그지? 그 따가이따이가 굉장히 괜찮은 지역입니다. 이 따가이따이가 있지, 그지? 한번 따가이따이도 느껴보시려면 따가이따이로 가는 건 괜찮죠, 그죠? 따가이따이 하면 그, 뭐, 그, 뭐, 타알 호수부터 해가지고 여러 가지, 어, 굉장히 좋은 지역이 많습니다. 그것도 한번 구경해보고 있죠, 그죠? 따가이따이 몰 같은 데 가가 이렇게 한번 느껴보시고 이렇게 하다가 따가이따이에서 이렇게 바탕가스 가는 경우는 한 1시간, 한 이십 분, 한 시간 한 반 정도, 혹은 한 두 시간 정도 잡으면 되겠죠, 맞습니까? 예, 손님들 타고 이제 하는데. 아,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자, 다시 정리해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공항에서 나왔습니다, 이제. 알겠습니다. 나와가지고 어떻게 하느냐면, 자기 생각에 소고호텔로 하룻밤 자고, 그 다음날 갈지, 아니면 바로 다이렉트로 따가이따이로 바로 갈지, 이 비용은 한, 뭐 얼마 정도 모르겠는데 한 이천 페소에서 한 이천오백 페소 정도 생각하면 됩니다. 이천에서 이천오백 페소 정도 들고, 이게 소고호텔 가가면 하루 자는데 한 칠백 페소? 잠만 좀 자면 있죠, 그죠? 공항 택시 타고 한 칠백 자고 나서 그 다음에 버스 타는데 버스비는 되게 쌉니다. 거의 한 얼마 안 하죠, 그죠? 그 제 생각에는 이렇게 한꺼번에 너무 이렇게, 이렇게 바탕가스 가기 힘드신다면, 힘드신다면 아마 소고호텔 하룻밤 자고 아침에 새벽에 일어나가지고 빠사이 가가지고 타고 가는 게 아마도 생체 리듬에도 이렇게 별로 지장이 안 되고 아주 좀 부드러운 그렇게 그 하루를 시작하지 할 수 있지 않을까 싶, 싶습니다. 근데 어떻게 하나 필리핀에서 이 이동하는 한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어, 고통이죠, 그죠? 괴로움이 많이 따릅니다, 그렇습니까?
그 다음에 마닐라야 이렇게 빠사이 이쪽 지역에 보면 여러분 한번 내려보고 이렇게, 이렇게 자유여행을 한번 다녀보시면 와, 그야말로 정말 지옥입니다. 아십니까? 진정한 마닐라의 지옥 맛을 볼 겁니다. 그죠? 한 아홉 시 돼서 한번 나와보세요. 아십니까? 공기, 하, 판타스틱합니다. 아십니까? 노이즈, 소음 있죠. 그죠? 완전히 환상적입니다. 아십니까? 바클라란 이런 지역들이 있지, 그지? 어마무시합니다. 하여튼 저는 너무너무 싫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마닐라는 참 싫어하는 지역입니다. 마닐라에서 제가 한, 뭐, 한, 오래 있었는 게 한 두 달 정도 살아봤었는데, 그 지역은 제 인생에서 최악의 순간들이었습니다. 항상. 그죠? 위험하기도 하고, 그죠? 위험하기도 하고, 또 막 시끄럽고 정신없고, 공기도 막 말도 못합니다. 아십니까? 사람들도 다 싹하고 있죠. 그지? 마닐라 사람들보다는 이렇게 뭡니까? 다른 지방 사람들, 특히 민도로 사람들 같은 경우는 거의 뭐 한 세 배 정도는 순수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주 얼굴에도 다 순수함이 딱 드러나 있죠. 그죠? 너무 착하는데 마닐라 지역의 사람들은 좀 무섭습니다. 아십니까? 무섭고 하니까. 그 다음에 마닐라에서 제일 짜증나는 거, 차 막히는 거. 이거는 여러분 서울에 차 막히는 거하고는 다 내용이 다릅니다. 자, 그렇습니다. 다, 다시 정리해 볼까요? <clears throat> 어, 그럼 좀 좋은 방법이 뭡니까? 하면 그냥 공항에서 택시 타고 따가이따이 가세요. 그게 제일 낫습니다. 근데 마닐라를 한번 느껴보시려면 마닐라 한번 느껴보세요. 아십니까? 한 이박 삼 일 정도 있으면서 지내다 보면 뭐 차 막혀가 어디 이동도 못 합니다. 이동 좀 하다 보면 막 결국 모든 걸 다 포기해버리고 에스엠몰에 가가지고 이렇게 뭡니까? 좀비들처럼, 좀비처럼 아십니까? 그냥 걸어다니면서 밥들 사 먹는데 에스엠몰에 있는 식당들 같은 경우는 보기에는 좀 그렇지만 가격은 우리나라 웬만한 가격 빰칠 만큼 비싸죠. 그죠? 먹을 거는 없습니다. 거의 없죠. 그죠? 굉장히 비쌉니다. 필리핀 에스엠몰에 있는 식당들은 에스엠몰에 이렇게 그 거의 삼십오 퍼센트 정도를 떼준다죠. 그죠? 몰에 떼주기 때문에 식당들이 가격이 굉장히 비쌀 수밖에 없는데 참 먹을 거 없습니다. 아십니까? 필리핀 자체가 정말 먹을 게 없습니다. 그건 좀 문제죠. 그죠? 먹을 게 없기 때문에 아마 그런 게 때문에 이제 이렇게 한국 사람들 같은 경우는 좀 그 괴로운데, 그래서 좀 한국의 김치찌개라든지 이렇게 김치라든지 싸가 가시든가 아니면 뭡니까? 한국에 있는 국거리 같은 게 있죠. 그죠? 우리 집사람 항상 외국 가면 제가 어, 간다 하면 국거리 같은 거 많이 사주는데 그런 거 가지고 이렇게 서바이벌 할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시골 같은 데 가면 여러분 proper한 푸드가 전혀 없습니다. 먹을 게 거의 없습니다, 여러분. 어, 근데 그 중에서 이제 젊은 분들은 이렇게 입맛에 맞아서 이렇게 먹는 것도 많은데 조금 괜찮은 식당 같은 데 가가 로컬 식당 있지, 그지? 그런데 찾아가야 됩니다. 어, 제가 알고 있는 그 맛집들이 많이 있는데 그건 다음에 한번 설명해 보더라고. 자, 따가이따이 갑니다. 그지? 하룻밤 자고, 그지? 그 다음에 민도로 바탕가스 갑니다. 바탕가스 갔는데, 자, 바탕가스에서 이제 민도로 섬으로 들어가지 맞습니까? 민도로 섬으로 들어가는데, 잘 들었어요, 여러분. 자, 여기에는 두 가지 경우가 있죠. 그지? 맞습니까? 첫 번째는 뭐냐면, 로로라고, 로, 로로라고 있지, 그지? 큰, 굉장히 큰 선박이 있습니다. 맞습니까? 선박이 있고, 두 번째는 뭐냐면, 방카가 있습니다. 방카가 있는데, 어, 이 방카는 타면 어디로 가느냐면 화이트 비치로 가버립니다. 아십니까? 그지? 화이트 비치로 가버리는데, 어, 여러분이 만약에 시간이 좀 있고 오전에 좀 이렇게 빨리 서둘러 가지고 바탕가스에 도착했다 하면은 저는 로로 타고 있지, 그지? 큰 선박인데 요거 타고 깔, 깔라빤, 맞습니까? 깔라빤 있죠, 그지? 칼라빤으로, 칼라빤으로 가는 것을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맞습니까? 왜 그러냐면 시간만 좀 있고 짐이 그렇게 많지가 않다면 깔라빤에 가세요. 깔라빤에 가서 깔라빤에서 푸에르토 갈레라 있지, 그지? 가는, 아십니까? 푸에르토 갈레라, 푸에르토 있지. 아까 얘기했죠, 그죠? 푸에르토 갈레라 가는, 갈레라 가는 뭔데? 그 방, 어, 그, 그 뭡니까? 밴을, 아, 버스를 타든가 또는 지프니를 타는데 저는 강력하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지프니를 타라는 겁니다. 아십니까? 깔라빤에서 지프니를 타라. 나이 드신 분은 이러면 안 됩니다. 나이 드신 분은 방카 바로 타고 있죠, 그지? 화이트 비치로, 비치로 바로 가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죠? 조금 젊으신 분이면 자기가 좀 젊다고 생각하고 체력도 따르시는 분들은 가능하면 깔라빤에 가서, 깔라빤에 가가지고, 깔라빤에서 지프니 타고 푸에르토 갈레라를 가는 거죠. 알겠습니까? 하, 이 버스는 없습니다. 그 버스는 없는데, 지프니를 타고 푸에르토 갈레라 가는데, 왜 가라고 하느냐면, 그 가는 그, 그, 그 도로가, 하, 환상적입니다. 아십니까? 지프니 그 지붕에 아십니까? 올라갔어요. 아십니까? 그럼 처음에는 이렇게 그 조수들이 가면 안 된다 하고 이래 하거든요. 한 오십 페이지 한번 봐주라 하고 있지, 그지? 지붕 올라갑니다. 올라가가지고 지붕이, 그 지붕, 그 지붕이 지붕에서 탁 들어놓가 있습니까? 들어놓가 있지, 그지? 끈이 있거든, 그게. 끈이 있는데, 끈을 잡고 탁 들어놓가 있습니까? 가다 보면, 이렇게 절벽 같은 데 가고, 이렇게 가는데, 와, 제가 너무너무 기분 좋았습니다. 그때. 조금 여러분이 좀 어드벤처러스하고 있죠, 그지? 다시 말해, 모험심이 좀 있다 싶으면, 이거 제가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이, 이것만 별도 떼가지고 관광산업화 한 것도 있을 겁니다. 가다 보면, 어, 한 두 시간 정도 가는데, 덜컹거리면서 가는데, 가다 보면 이 마을들이 이렇게 그 산길을 가다가 마을이 쫙 나타나는데, 그 마을은, 아, 그야말로 아십니까? 너무너무 좋은 곳입니다. 그래 가다가 마을이 마음에 들고 이러면 그냥 뭐 지붕이 탁탁 쳐가지고 있지, 그지? 스톱 시켜가지고 그 돈 지불하고 그냥 내려가 마을을 한번 거닐러 보고 있지, 그지? 그지? 마을에 가서 거닐러 보고 이러면 사람들이 또 아는 체 합니다. 아십니까? 인사하고 같이 얘기하고 놀고, 그 다음에 뭐, 그 뭡니까? 쓰리 in one 있지, 커피 있지, 그지? 커피, 커피 딱 마시면서 그 과자 같은 거 하나 먹으면서 있지, 그지? 또 같이 얘기해보고. 또 하다 보면 뒤로 돌아보면 아들이 우르르 서가 있습니다. 그치? 서가 있으면 아들을 꼬락해서 맛있는 거 사줘보면서 같이 얘기 한번 해보고. 그럼 그 마을이 또 좋으면 그 마을에 정착하면 됩니다, 그냥. 그지?
그 마을에 살면 됩니다, 그냥. 그치? 굳이 뭡니까? 막 이렇게 뭔데 이렇게 갈 필요는 없죠, 그지? 그래 있다가 한 며칠 있다가 아니다 싶으면 또, 또 지프니 계속 가거든. 그 타고 또 가면 됩니다, 그지? 그래 가다가 또 푸에르토 갈레라 같은 데 가가지고 이제 그 가면, 이제 그 가면은 끝이 납니다. 왜냐하면 그 리조트도 많고 잘 때도 되게 많죠, 그죠? 리조트도 이렇게, 이렇게 try만 잘 보면, try만 잘 보면 생각보다 가격이 굉장히 쌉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이 강력하게 주장하고 싶은 건 뭐냐면, <clears throat> 푸에르토 갈레라 보면 아니누안이라고 있습니다. 자, 따라해 보세요. 아니누안이라고 있는데, 아니누안이라는 지역이 있는데, 그 마을에 가면 그 필리핀에 이제 사람들이 사는 지역이거든. 그 들어가서 좀 깨끗한 집안에, 집에 들어가지고 두드리가 있지, 그지? 주인장 나오래가 있지, 그지? 여기서 한 좀 며칠 이렇게 있다 가면 안 되냐고 말하면 다 허락합니다. 아십니까? 그럼 뭐 에어컨 있는 방 하나 얻으면 진짜 얼마 안 줘도 되거든요. 한, 한, 한 백 달러 주면 막 그 사람도 막 디비집니다. 그거 같이 그 한, 그 집에서 좀 이렇게 일 좀, 좀 해달라 하고 있지, 그지? 빨래 같은 거 해주고 또 밥 같은 거 좀 만들어 달라 하고 시장에 같이 가가지고 손잡고 가가지고 있지, 그지? 그래서 고기 같은 거 사가지고 좀 요리해 달라 하고 있지, 그지? 같이 묵고 이러면. 그래서 살면 참 재미있습니다. 그래가, 그래 있으면서 그 사람들하고 친해지고 있죠, 그죠? 한데, 여러분의 가장 제가 강력하게 주장하고 싶은 건 뭐냐면, 아니누안을 가든, 바탕가스를 가든, 푸에르토 갈레라를 가든, 그 지역의 누구를 사귀라? Barangay captain입니다. 아십니까? 이 barangay captain이지, 그지? Barangay 있지, 그지? Barangay captain이 있는데, barangay라고 있는데, 이 barangay는 쉽게 말하면, 우리나라 말하면, 이게 뭐 한, 그, 동입니다, 동. 동에 있는 동장 정도 되지, 맞습니까? 이건 뭐 주민센터 장이지, 그지? 주민센터 장인데, 이 barangay인데, 어, 필리핀에는 약 만 사천오백 개 정도 되는, 한 만 오천 개 정도 되는 barangay 있는데, 이 barangay에 보면, barangay 대장, 즉, 동장의 주민센터 장에 해당되는 게 뭐냐면, captain입니다, captain. 그래서 barangay captain이라는데, 이 barangay captain은 선거로 당선되는 거죠, 아십니까? 그죠? 거의 한 삼 년인가 오 년마다 한 번씩 선거 치를 때만 되면, barangay captain이 당선되려고 수십 명이 총 맞아 죽고 한답니다, 아십니까? 총격도 많이 있는데, 이 barangay captain 정도 되면 굉장히 이렇게 그 마을의, 어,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동장이나 주민센터 장이라면 뭐 물론 조그만한 그, 그 행정상의 그런 권한밖에 없는데, barangay captain 같은 경우는 얘 안에 자체에 뭐가 있냐면 barangay police도 있죠, 그죠? 맞습니까? 경찰도 있습니다. 그죠? 이 barangay 그 경찰이 있는데 이 사람들도, 어, 가지고 있고, 이 captain이 굉장히 좀 이렇게 그 지역에서 일어나는 모든 분쟁에 대해서 마을 족장이 쉽게 말하면 추장이 추장. 가가지고 누가 싸운다면 그 불러가지고, 그지? 왜 싸우노부터 해가지고 네가 잘못했다 판단해주고 있죠, 그죠? 또는 뭔데 어떤 뭐 한데, 그 저는 항상 이렇게 한국에서 필리핀 갈 때 좀 웬만한 집 괜찮은 찾았다 하면은 집사람한테 말을 해가지고 뭐냐면 인삼 있지, 그지? 금산에 주문하면 한 십만 원 하면 이만큼 오거든요. 그걸 갖다가 쿠쿠에다가 있지, 그지? 오쿠라나? 오쿠라는데 거기다가 이렇게 뭡니까? 이렇게, 이렇게 쪄가지고 있지, 그지? 육 년 된 홍삼으로 만듭니다. 만들어가 있지, 그지? 그걸 갖다가 이렇게 여러 개 포장을 해가지고 이 barangay captain한테 갖다 줍니다. 대삐 좋아합니다. 그러니까 Korean ginseng이라면 있습니까? 굉장히 좋아하죠, 그죠? 그 주고 나서 인사 트고, 그 다음에 항상 저는 이 사람 말고도 이제 피엔피 있지, 그지? 피엔피, Philippine National Police라고 있지, 그지? 이 피엔피는 뭐냐, 국립경찰입니다. 그 아주 만나기 쉽습니다. 가가지고 그냥 구경가지고 인사하고 있지, 그지? 그거 주고 있지, 그지? 이렇게 좀 친하게 지내면서, 아, 물론 오래 있는, 있을 만한 지역입니다. 항상 명심해 있는 건 barangay captain을 잡아라, 이겁니다. 그죠? 잡고 나면 나중에 내가 비즈니스를 하든지 안 하든지, 아니면 이 barangay captain 어떤 사람 같은 경우는 비즈니스를 추천해 주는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걔들도 도둑놈이기 때문에 잔잔한 걸 먹는 쫓겨난 필리핀 사람도 있지만은 얘들은 큰 걸 노릴 수가 있습니다. 아십니까? 그건 좀 조심해야 되겠지만은 이 사람들이 참 괜찮은 사람들이 참 많아요. 인품이 되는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정말. 그죠? 이 폴리스 얘들보다는, 그래, 이 사람들을 잘 사귀 놓으면 나중에 좋은 사업 아이템 같은 게 있지, 그지? 큰 투자가 아니고 하면 그 사람 웬만한 건 다 눈 감아줄 수도 있고, 있지, 그지? 문제를 안 일으킬, 안 일으킬, 안 일으킬만 하고, 그 다음 이 사람들한테 좋은 사람 추천해 달라면 또 사람 참 괜찮은 사람 추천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어, 필리핀에서 뭐 하고 살 것이냐, 그 많은 시간을 어떻게 지낼 것이냐 하는데, 여러분, 필리핀 가면 기타를 배우고 싶으면 기타 쌤이 언제 있습니다. 아십니까? 그지? 저는 전자기타를 참 좋아하는데, 전자기타 선생들, 요 근처에 보면 그 식당 같은데 또는 바 같은 게 많거든요. 그거 가면 아무나 고르면 됩니다. 아십니까? 너무 잘 가르치죠. 그죠? 일대일 맨투맨을 하루 종일 가르치라, 가르치려면 가르, 노래를 그, 뭐, 그, 이렇게 뭔데, 그 부르는 걸 배우고 싶다 하면 팝송 같은 게 있지, 그지? 그 사람들 틈에 끼어 들어가 있지, 그지? 배우면 됩니다. 저는 너무, 너무 좋은 것을 많이 경험했습니다. 심심하십니까? 그러면 필리핀 초등학교나 하이 스쿨 같은 데 가가, 고등학교 같은 데 가가지고 한글을 가리키는 거 있지, 그지? 코리안 웨이브가 한류가 장난 아니죠, 그죠? 자원봉사해도 되고, 맞습니까? 자원봉사 하다 보면 필리핀 쌤들하고 가까워지죠, 그죠? 그러다 보면 또 좋은 기회가 되고, 그죠? 아까 이분 같은 경우는 독신을 하시죠, 그죠? 독신이면 가세요. 자원봉사 하다 보면 학교 좋은 쌤들 많이 만납니다. 하다 보면 필리핀 좀 인생 같은 경우도 괜찮은 사람이지, 그지? 그런 사람도 찾을 수도 있고, 그죠? 그죠? 자기 하기, 하기 나름입니다. 항상 character by character이라고 했습니까? 자기 어떤 행동을 가지고 어떻게 살아가느냐에 따라서 모든 게 다 이렇게 자기 다음에 있던 그런 게 모든 결정되는 것이니까 했습니까?
자, 제일 첫 번째로 제가 말씀드렸던 게 바로 민도로 섬입니다. 자, 강이면 강. 맞습니까? 위에 계곡이 쫙 흐릅니다. 산에 가보면 아십니까? 너무너무 그 산세가 멋있고 너무 좋습니다. 아십니까? 그 다음에 폭포라면 폭포. 호핑 투어라면 호핑 투어. 예? 화이트 샌드 있지, 그지? 그 원주민 같은 그 아니누안 같은 그런 지역은 사람들이 너무 순수한 사람이, 사람들이 우르르 몰려 삽니다. 아십니까? 그가 그 사람들, 그 사람들이 속으로 아십니까? 빠져들고 뛰어드세요. 맨몸으로 아십니까? 그, 그만함과 어떤 그런 어떤 뭐 나쁘고 사악한 이런 다 던져버리고 그 순수한 사람들 속으로 뛰어드세요. 같이 지내세요. 아십니까? 그리고 barangay captain 만나가지고 학, 그 자원봉사하고 싶다. 어, 영어 좀 하고 한국말 가르치고 싶다면 이 사람이 얼마든지 소개합니다. 그죠? Mayor, 민도로 Island mayor, 시장 만나보세요. 아십니까? 만나보고 얘기하다 보면 이렇게 그 사람들도 우리를 참 이렇게 만나고 싶어 합니다. 가가 얘기하다 보면 또 자기 나름대로 생각도 넓어지고 있죠. 그죠? 그런 사람들 큰 사람들이기 때문에 barangay captain 이 사람들도 참 큰 사람입니다. 선거로 당선된 사람들이거든요. 그래서 사람들이 참 괜찮습니다. 만나고 참 얘기하다 보면 있지, 그지? 어떤 자기만의 또 좋은 아이템도 생길 수가 있고 있지, 그지? 근데 투자는 하지 마세요, 아십니까? 절대 투자하면 안 됩니다. 섣불리 생각하면 안 됩니다. 이놈 저놈 만날 때마다 여러분, 여러분 입으로는 절대 비즈니스라는 말은 꺼내지도 마세요, 아십니까? 비즈니스라는 말을 꺼내는 순간 온갖 사람들이 막 달라듭니다, 아십니까? 이 사업 어떤 노, 그, 저, 저때 한국 코리아노 미스터 김이라 있는데 저 사람이 비즈니스 할란다 이러면, 하려고 한다 이러면 금방 소문이 다 퍼져버립니다, 아십니까? 매일 사람들이 옵니다. 그죠? 와가지고 이 사업 어떤 노, 방가 사업 어떤 노 한데, 어, 참고로 말씀드리면 저는 민도로 섬에 제 개인이 가지고 있는 배도 한 대 있습니다. 맞습니까? 배도 샀죠. 맞습니까? <laughs> 우리 집사람도 있는데, 어, 배는 그렇게 큰 배는 아닙니다만은 한 열두 명 정도 탈 수 있는 조그만 배도 하나 사다 놔놓고 재밌게 살다가 어머니가 편찮아가지고 제가 한국으로 들어왔었는데 그때 몇 년 전에. 자, 도움이 좀 되셨습니까, 여러분? 자, 제일 첫 번째 어떻게 해라? 요렇게 해가지고 민도로 섬을 가라. 민도로 섬 가면 좋나? 좋습니다. 안전하나? 백비 안전합니다. 백 퍼센트, 백, 백십 퍼센트 안전합니다, 여러분. 안전하고, 그 다음에 특히 사방비치라든지 심심하지 않죠, 그죠? 사방비치 가지고 이쁜 아가씨도 보고, 그 바가 있거든요. 바 같은 들어가서 술나 마셔보고, 사방비치 마사지는 최고입니다. 제가 마사지 샵에서 얘기 말씀드렸지만, 누아따이 마사지 있죠, 그지? 누아따이 마사지 최고입니다. 값도 싸고 있죠. 마사지 즐기고, 그 다음에 심심하면 또 뭐 자전거 타고 있죠, 그죠? 깔라판 갔다 오고, 자전거 타고 깔라판 최고입니다, 아십니까? 여러분, 그거 보면 엠티비 그 대회하는 데 많거든요. motorbike 있지, 그지? 그 motorbike 그 대회하는 데 많습니다. 해가지고 그냥 뭐 다녀봅니다, 아십니까? 그죠? 하고 싶으면 다 하세요, 아십니까? 너무너무 재밌습니다. 그런데 마지막에는 한 삼 개월 정도 지나고 나면 조금 무료하고 좀 이렇게 뭔가 좀 긴장된 게 필요할 수도 있죠, 그죠? 뭔가 좀 기-, 그런 게 필요할 때는 또 비즈니스 쪽으로 이렇게 기울기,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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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울기가 쉬운데, 뭐 하다 보면 여러분이 그 잘하시는 부분에서 비즈니스를 찾을 수도 있겠죠, 그죠? 아, 그런 게 있으면 찾아 하고 있죠, 그죠? 그러시지 않습니까? 제일 추천드리는 거, 민도로 아일랜드입니다, 않습니까? 민도로 아일랜드 왜 추천하냐? 안전하고, 그 다음 외국인도 많이 살고, 아주 편안하고, 그 다음에 뭡니까? 값도 싸고 있지, 그지? 그 다음에 해산물도 굉장히 쌉니다. 민도로 섬이 바로 있기, 안에 보면 다 찾아가지게 되면 그런 말 할 필요 없죠, 그지? 하고 자기가 좀 고급스러운 음식이, 그 음식을 좀 좋아한다라면 이탈리아 식당도 굉장히 많습니다. 이탈리아 원재료를 그 사람들이 이탈리아에서 공수해가지고 있지, 그지? 배려해가지고 큰 가게 했는데 굉장히 고급진 가게도 많습니다. 커피숍도 굉장히 괜찮은 데 많고, 하여튼 심심하지 않을 겁니다, 아마. 사방비치도 있고 하다 보면 사업할 거리를 찾을 수도 있겠죠, 그죠? 찾을 거 하니까 그런 거 한번 찾아보시고 재밌게 지내시면 됩니다. 알겠습니까? 나중에는 결국 봉사 쪽으로 기우는데 봉사하시려면, 어, 봉사할 때가 참 많습니다. 있죠, 그죠? 한번 강력하게 추천하는 게 민도로 아일랜드입니다. 알겠습니까? 어때요, 여러분? 한 달 생활비 막 넉넉하게 쓰고 백만 밑으로입니다. 알겠습니까? 그거 어떻게 사냐고? 제발 좀 그런 말 하지 마시고, 알겠습니까? 백만 원 밑으로입니다. 그죠? 이박 삼 일 만에 백만 원 쓴다는데, 그래, 쓰세요. 저도 솔직히 돈 많은 사람들 부럽긴 부럽습니다. 아십니까? 근데 인간적으로 살려면 있지, 그지? 그 사람 속에 녹아들으려면은 그렇게 크게 많은 돈은 필요가 없겠죠, 그죠? 하면서 자기가 뭐 한 사만 페소 정도면 한 사만 원 오천이나 오만 되겠네요. 오만 페소 정도면 얼마든지 재밌게 살 수가 있습니다. 자, 민도로섬 가기 전에 어떻게 하라고? 공항에서 어떻게 하라고? 환전 무조건 많이 하라고 했지, 그지? 마닐라 며칠 있을 것 같으면 그렇게 많이 환전할 필요 없습니다. 이렇게 말이 나올 수 있으니까. 근데 객관적으로 봤을 때 뭐 공항 환전소에서 환전하는 거하고, 어, 에스엠몰 있지, 이런 데서 환전하는 거하고 별로 차이가 안 납니다. 때로는 공항 환전소가 더 유리할 수도 있습니다. 의심스러우면 손가락 해가지고 휴대폰으로 검색해 보세요. 알겠습니까? 자, 민도로 아일랜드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자, 여기까지.